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급식 사업을 주력으로 하는 아워홈이 물류 경쟁력을 바탕으로 골목 식당 공략에 나섭니다. 자영업자에게 식재료 배송 등이 가능한 플랫폼을 출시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이 정유회사에서 시작해 글로벌 그린에너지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건 R&D 경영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최종현 선대회장에서 최태원 회장까지 대를 이은 리더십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이 세계 건설사 순위에서 11위에 올랐습니다. 주력 시장인 중동과 아시아에서 지속적으로 수익성을 높인 것이 주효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KT가 내일 오전 임시 주주총회를 열고 김영섭 차기 대표를 선임하는 안건을 처리합니다. 경영 공백으로 지지부진했던 미래 사업에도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라이브 시작합니다. 급식 사업을 주력으로 하는 아워홈이 그간 구축한 물류 경쟁력을 바탕으로 골목시장 공략에 나섭니다. 재료와 소스 등 식당 운영에 필요한 식재료를 하루 만에 배송해주는 서비스를 시작한 건데요. 대규모 급식 사업을 통해 축적한 노하우를 활용해 식자재 사업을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서지은 기자입니다.
아워홈이 자체 물류 인프라를 앞세워 식자재 사업 확대에 나섭니다. 아워홈은 최근 외식 자영업자에게 식자재 추천과 주문 관리, 조리 솔루션 등을 제공하고 식재료 배송 주문까지 가능한 플랫폼 밥트너를 출시했습니다.
회사와 거래 계약 없이도 모바일 앱을 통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의 핵심은 배송입니다. 가게에 필요한 식재료를 밥트너에서 오후 5시 이전에 주문할 경우 다음날 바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현재 서울 지역에서만 배송이 가능하지만 이후 점차 배송 가능 지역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잘 갖춰져 있는 물류 인프라가 빠른 배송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기존 주력 사업인 단체급식의 경우 대량 수급 능력이 필수 경쟁력인데 이를 강화하기 위해 구축한 물류센터가 식자재 사업의 밑바탕이 된 겁니다. 현재 아워홈은 동서울과 경기 용인, 경남 양산을 비롯한 호남권 등의 총 14개 물류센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6년 오픈한 동서울 물류센터는 자동 분류 시스템을 구축해 수작업으로 진행하던 주문 물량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동화 시스템 도입을 통해서 수도권 전체에 하루에 10만 건 이상 대량 식재를 적시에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됐고, 작업 효율성이 32% 증가했고, 그리고 노동 시간도 한 3시간 정도 단축할 수 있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한편 아워홈은 현재까지 물류센터 추가 증설 계획은 없으나 자동화 라인 증설 등은 꾸준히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울경제TV 서지은입니다.
SK이노베이션이 정유회사에서 시작해 오늘의 글로벌 그린에너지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건 R&D 경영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연구개발 없이는 성장이 불가능하다고 주장한 최종현, 최태원 회장의 강력한 리더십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SK이노베이션의 40년의 R&D 경영 컨퍼런스에 김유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SK이노베이션이 정유회사를 넘어 글로벌 수준의 그린 에너지 기업으로 성장한 원동력은 강력한 리더십의 혁신적인 R&D 경영의 결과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국내 대표적인 기업 경영 전문가인 송재용 서울대 경영학과 교수와 이지원 카이스트 경영학과 교수가 공동으로 분석한 결과입니다. 이들은 R&D 경영이 단기적으로는 원유의 안정적인 공급원이 없는 SK이노베이션을 글로벌 수준의 정유기업 경쟁력을 갖게 했을 뿐 아니라 수직 계열화를 완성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고 분석했습니다. 교수들은 특히 정유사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면서 확보한 다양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화학, 바이오 및 윤활기유, 분리막, 배터리 등 현재 SK이노베이션 계열의 핵심 사업을 개발하고 사업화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고 봤습니다. 이 같은 경쟁력 덕에 SK이노베이션이 미래형 그린에너지와 소재 기업으로 전환하는 데 결정적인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었다는 것. 교수들은 장기간 투자가 필요한 R&D를 이끌어가는 강력한 리더십이 무엇보다 중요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최종현 선대회장이 유공인수 직후 R&D 경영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종합에너지 기업으로의 전환 선언에 이어 기술개발연구소를 설립한 것을 예로 들었습니다.
또 최태원 회장은 R&D는 미래의 희망이며 기술 도약 없이는 사업의 도약은 불가능하다고 주장하며 석유 에너지에서는 못했지만 그린 에너지에서는 글로벌 톱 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다고 R&D 경영 중요성을 지속적으로 강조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장기간 투자를 필요로 하는 연구개발은 대를 이어서 일관성 있게 진행됐다며 선대 회장 때 시작된 배터리 사업과 바이오 사업은 최태원 회장이 진두지휘해 현재 SK그룹의 핵심 미래 사업인 배터리, 바이오, 칩반도체를 완성해줬다고 분석했습니다.
리스크 요인으로 보고 있는데 SK는 굉장히 전향적으로 이걸 사업 기회화하자. 대부분의 기업들하고 차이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송재용, 이지환 교수팀은 SK이노베이션이 지난 40년의 R&D 경영을 통해 차별적 우위를 확보하고 성장해온 것을 넘어 새로운 40년은 고유의 새로운 정체성을 창출하며 미래 기업 가치를 증진시킬 것으로 기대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서울경제TV 김유진입니다.
현대건설이 미국 건설 엔지니어링 전문지가 선정하는 세계 건설사 랭킹에서 11위에 올랐습니다. 국내 건설사 가운데는 20위 안에 이름을 올린 건 현대건설이 유일했는데요. 제2의 중동붐이 가시화되는 등 해외 성과가 이어지고 있어 글로벌 10대 건설사 진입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재영 기자입니다.
현대건설이 글로벌 10대 건설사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최근 미국의 건설 엔지니어링 전문지 ENR이 발표한 2023년 인터내셔널 건설사 순위에서 세계 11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ENR은 세계 건설기업들의 사업 실적을 토대로 매년 순위를 매겨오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이 11위를 기록한 인터내셔널 부분은 해외 매출만을 토대로 책정한 순위이기 때문에 글로벌 건설 시장에서의 위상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지난해 총매출 167억 5천만 달러 중 해외 매출이 68억 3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전년과 비교해 18.6% 증가한 수치고 순위는 두 계단 상승한 수준으로 현대자동차 그룹에 편입한 이래 역대 최고 순위입니다. 이 같은 실적은 사우디 마르잔 가스처리공사, 필리핀 남부철도공사 등 메가 프로젝트가 본궤도에 오른 데다가 주력 시장인 중동과 아시아에서 지속적으로 수익성을 높인 게 주효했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올해 들어 해외 건설시장 핵심 시장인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입지를 더욱 견고히 하는 모습입니다. 지난 6월 사우디 최대 규모의 석유화학단지 건설 사업인 아미랄 프로젝트 수주를 비롯해 지난달 사우디 얀부 지역과 네옴시티를 연결하는 전력망 확충 사업을 수주하는 등 사우디에서만 16개의 대규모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엔 세계 최대 에너지 기업 아람코사의 중장기 프로젝트 파트너로 최종 선정됐고 사우디 자프라 가스전 2단계 사업과 사우디 파드일리 가스처리 공장 등 수주 경쟁에도 뛰어들 걸로 보입니다.
해당 사업의 규모는 각각 2조 5,568억 원, 5조 2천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 밖에 차세대 원전 사업의 선도주자로 평가받는 미국 홀텍사와 함께 우크라이나 에너지 재건 시장에 참여키로 하는 등 세계 유수 기업들과 글로벌 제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이지영입니다.
간장기업으로 유명한 샘표가 사업 포트폴리오 변화를 시도하며 100년 장수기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달 창립 77주년을 맞아 즐거운 요리 문화를 선도하는 종합식품기업 이미지 구축을 위한 이벤트를 열었는데요. 현장에 이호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샘표가 창립 77주년을 맞아 서울시 중구 충무로에 위치한 본사에서 창립 기념일 이벤트 즐겁게 요리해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요리마켓에서 임직원들이 식재료와 샘표 제품을 선택하면 그에 맞는 요리 레시피를 전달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창립 77주년을 맞이해서 많은 임직원들과 함께 좋은 식재료랑 좋은 제품들을 골라서 오늘 즐겁게 요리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즐겁게 요리해는 지난 2021년 선보인 세민의 부엌 활동의 일환으로 다양한 식재료를 샘표 제품을 활용해 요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리며 소비자들에게 종합식품기업으로서의 이미지를 각인시키기 위한 활동입니다. 간장업계 1위 기업인 샘표는 간장기업이라는 이미지를 탈피하고 종합식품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사업 다각화를 전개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품군 다양화를 위해 개발한 요리 에센스 연두는 지난 2010년 출시 이후 10년간 누적 판매량 3,500만 병을 돌파했고 이외에도 파스타 소스, 티아시아 커리 등도 비장류 매출 확대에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 힘입어 지난해에는 전체 매출 중 비장류 매출의 비중이 50.3%를 기록하며 처음으로 장류 매출을 뛰어넘기도 했습니다. 샘표는 매출액의 4에서 5%를 연구개발비로 지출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다양한 제품을 출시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이호진입니다.
반년 넘게 이어져온 KT의 경영 공백이 내일이면 끝날 것으로 관측됩니다. 김영섭 차기 대표를 선임하는 안건이 내일 오전 임시주주총회에서 결정될 예정인데요. KT는 주총 이후 즉시 취임식을 열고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미래 사업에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윤혜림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내일 KT 임시주총이 열립니다. 최근 KT의 최대 주주인 국민연금이 대표이사 선임 안건에 찬성하겠다는 의사를 좀 밝히기도 했는데 김영섭호 출범이 기정사실로 좀 봐도 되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내일 핵심 안건이자 제1안건인 김영섭 차기 대표이사 선임의 건은 의결 참여 주식 중 60% 이상의 찬성표로 통과될 것이 유력해 보입니다. 7.99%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최대 주주인 국민연금이 안건에 찬성하기로 밝혔기 때문인데요. 국민연금은 이 밖에도 이사 선임의 건, 경영계약서 승인의 건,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 개정의 건 등에서도 모두 찬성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제2대 3대 주주인 현대차그룹과 신한은행 등 다른 주요 주주들도 찬성표를 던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이미 외국계 의결권 자문사인 글래스루이스와 ISS도 안건 찬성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난해 11월 구현모 전 대표가 연임 도전을 공식화했지만 국민연금이 소유분산기업 지배구조에 대해서 지적하고 반대표를 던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구 대표는 올해 2월 공식적으로 후보에서 사퇴를 했고요. 3월에는 전 KT 사장이었던 윤경림 후보자가 선정됐다가 사의를 표명하면서 경영 공백이 길어진 바 있습니다. 임시주총에서 김 대표 선임이 확정되면 KT는 9개월 만에 새 수장을 맞이하며 경영 공백을 사실상 끝내게 되는데요. KT에 따르면 내일 주주총회가 끝난 오전 시간대에 취임식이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 취임식은 사내 행사로 진행될 예정이고 이날 인사말을 통해 경영 전략과 사업 방향 등을 전할 계획입니다. 또한 김 대표는 다음 달 7일 세계 이동통신사업자연합회 주최로 열리는 모바일 360 아시아 태평양 행사 keynote 연설에서 첫 외부 행보에 나서며 본격적으로 경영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네, LG 재무통이라고 불리는 김영섭 후보가 어떤 강점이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네, 김 후보는 통상적으로 LG맨이라고 업계에서 지금 불리고 있는데요. 통신업계 전문 경영인 출신이라는 점에서 주목됩니다. 김 후보자는 1983년 LG상사의 전신인 럭키 금성상사에 입사해 지난해까지 LG 계열사에 몸을 담았습니다. 특히 2014년 LGU 플러스 최고재무 책임자를 맡았고 이후 2015년부터 지난해까지 LG CNS를 이끌어 통신 경험도 풍부합니다. 이런 경험을 높이 평가한 KT는 김 후보자를 글로벌 디지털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적임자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KT 입장 한번 들어보시죠.
후보자께서는 LG CNS와 LG U+의 CFO를 역임한 대표적인 재무 전문가이자 LG CNS 대표이사를 7년 이상 재직해서 ICT와 경영 전문성을 모두 갖추고 있는 분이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KT의 미래 성장을 견인하고 지속 성장성 강화와 기업가치 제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어.
네, 특히 김 후보자가 LG CNS 수장에 올라 이익 위주의 구조조정을 단행한 바 있는 만큼 KT에서도 재무와 구조조정 등을 통한 경영 안정화에 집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 KT가 경영 공백이 좀 길었던 만큼 해결해야 할 현안이 좀 많이 남아있는데 이 신사업 추진도 좀 서둘러야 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우선적으로 꼽히는 게 있는데요.
네.
과거 윤석열 대통령이 KT를 두고 소유분산기업의 stewardship code가 작동돼야 한다며 이권 카르텔을 지적한 만큼 KT의 인사구조 개편과 함께 지배구조 개선이 우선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다만 디지털 전환 사업은 지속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지난 구현모 대표의 키워드였던 디지코는 이미 사용되고 있지 않지만 하반기 초거대 AI 믿음의 공개가 남아있는 만큼 상용화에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KT는 AI를 접목한 AI 컨택센터의 경우 올해는 1,000억 원, 2025년에는 3천억 원의 매출을 달성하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특히 김 후보자가 KT 임원들에게 이미 현안 보고를 받으며 KT 데이터 센터 총량이 어느 정도 되느냐고 묻는 등 디지털 전환 인프라에 집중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네, 내일 진행될 주주총회에서 KT가 새로운 수장을 맞이할 수 있을지 주목받는 가운데 대표 취임 후 어떤 전략을 내놓을지도 관심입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내 은행들이 올해 상반기 역대급 실적을 냈습니다. 이자는 물론 비이자 이익에서도 높은 성장세를 나타냈는데요. 다만 수익성 지표는 제자리 걸음을 해 글로벌 경쟁력에서 뒤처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민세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내 은행들이 올 상반기 역대급 실적을 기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금융감독원이 오늘 발표한 2분기 국내은행 잠정 영업실적을 보면 올 상반기 국내은행들의 당기순이익은 14조 1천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43.9% 증가했습니다. 산업은행의 한화오션 관련 1조 2천억 원 규모의 충당금 환입이 반영된 영향이 컸는데 이를 제외해도 19개 은행의 전년 동기 대비 순이익 증가율은 20.9%였습니다. 상반기 국내 은행들의 이자이익은 29조 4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12.2% 증가했습니다. 상반기만 놓고 보면 사상 최대 수준입니다. 지난해 4분기 이후 순이자 마진은 2개 분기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대출 규모 자체가 증가해 이자이익 규모가 유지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비이자이익도 지난해와 비교해 2배 넘게 급증했습니다. 상반기 비이자 이익은 3조 8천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122.1% 증가했습니다. 다만 수익성 지표인 총자산 순이익률 ROA는 0.78%, 자기자본 수익률 ROE는 10.7%로 전분기보다 각각 0.01%, 0.37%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은행연합회 조사에서 국내은행의 지난 10년간 평균 ROA는 0.4%, ROE는 5.2%로 이는 미국과 캐나다의 절반을 웃도는 수준입니다. 사실상 10년간 수익성은 제자리 걸음 중이라는 게 은행연합회의 설명입니다. 국내 은행들은 중국발 경기 둔화 우려 등 글로벌 금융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만큼 올 하반기는 건전성 유지와 손실 흡수 능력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춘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민채원입니다.
정부가 코로나19 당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대출을 만기 연장 혹은 상환 유예 조치를 했는데요. 이 조치 중 일부가 다음 달인 9월에 종료됩니다. 그래서 금융시장에서는 대형 부실 우려가 퍼졌는데 금융당국이 오늘 진화에 나섰습니다. 김수빈 기자의 보도입니다.
금융위원회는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긴급 브리핑을 자처하고 소상공인 자영업자발 위기론에 적극 해명했습니다. 금융위원회가 집계한 결과 지난 6월 말 기준 차주수는 35만 명, 76조 원 규모가 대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지속 감소에 연착륙을 하고 있다는 게 금융위의 설명입니다. 조치 종료에 따른 여파가 크지 않을 거라고 금융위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5차 연장에 따라 오는 9월 대거 만기가 되지 않을 뿐더러 개별적 협의를 통해 대상자의 98.1%가 상환계획 수립을 끝마친 상황이라는 겁니다.
금년 9월 말에 또다시 이제 만기가 대거 도래해서 만기 연장 조치가 필요하다. 요거는 사실관계와 다르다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좀 강조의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큰 문제가 되는 차주는 원금과 이자를 모두 상환 유예를 하고 있던 차주들인데 대출 잔액 전체의 1.5%에 불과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부실 위험이 존재하지만 불가피할 경우 금융사 자체 연착륙 지원 프로그램, 새출발기금 등 채무 조정을 시행한다는 방침입니다. 뿐만 아니라 금융위는 오는 31일부터 연 7% 이상 고금리 가계 신용대출을 받은 자영업자들에게 최대 연 5.5% 저금리로 갈아탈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은행권에서도 부실 리스크를 막기 위해 부지런히 지원책을 실행 중입니다. 주로 부실 우려 차주들을 대상으로 분할 상환을 가능하게 하거나 상환유예 기간을 연장하는 등의 방식입니다. 국민신한기업은행은 최장 10년까지 장기 분할 상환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코로나19 당시 대출뿐 아니라 이전 대출까지 고려해 연체율 관리에 심혈을 기울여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다중채무자죠. 코로나19 전에 채무를 갖고 있던 사람이 코로나19에 채무를 또 내게 되면 다중채무가 되는 거거든요. 연체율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
부실 우려에 대한 낙관적인 분위기 속 차주들의 원금 상환 능력을 지속 모니터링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게 전문가의 조언입니다. 서울경제TV 김수빈입니다.
HD 현대중공업과 한국항공우주사업이 교육훈련 체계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업무 협약 체결을 통해 두 기업은 국내외 수상함과 잠수함 사업을 기반으로 해양 분야 훈련 체계 기술 개발과 사업 추진을 위한 교류를 확대하고 전략적 파트너십을 구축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글로벌 항공우주 사업 카이와 세계적인 조선 기술력을 보유한 HD현대중공업의 협력은 앞으로 다양한 교육훈련 체계 사업 기회 창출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HD현대중공업은 양사가 개발할 교육훈련 체계는 저비용, 고효율의 시뮬레이션 훈련으로 승조원 팀워크 향상과 함정 운영 능력 극대화에 기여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카이는 미래 사업의 훈련 체계 분야 시너지가 클 것으로 기대된다며 K방산 수출 릴레이가 K함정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기아가 고객의 차량뿐만 아니라 일상에서 발생한 피해를 보장하는 기아 멤버스 라이프케어 프로그램을 신규 출시합니다. 기아 멤버스 라이프케어는 기아 멤버스에 가입한 고객을 대상으로 운전, 레저, 여행 등 일상생활 속 피해를 보장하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운전자 케어와 금융 케어, 골프 케어, 아웃도어 케어 등 8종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운전자 케어의 경우 교통사고 발생 시 일어난 피해 상황에 대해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변호사 선임 비용, 자동차 사고 벌금 등 관련 비용을 지원합니다. 라이프케어 프로그램은 기아 및 기아 멤버스 홈페이지 또는 마이기아 앱에서 가입이 가능하고 보유한 기아 멤버스 포인트를 사용해 결제할 수 있습니다. 기아 관계자는 새로운 라이프케어 프로그램을 시작하면서 차량뿐만 아니라 고객 중심의 혜택을 확대했다며 앞으로도 고객들이 만족할 수 있는 다양한 기아 멤버스 케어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이 음식물 쓰레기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바이오가스를 활용해 청정수소 생산에 나섭니다. 현대차그룹은 오늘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와 공동기술개발 협약을 맺고 매일 216kg 규모의 친환경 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실증한다는 계획입니다. LS마린솔루션이 LS전선과 비금도 해저 연계 사업의 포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전남 신안군 비금도 태양광 발전단지와 안좌도 사이 약 7km 해저 구간에 전력 케이블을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롯데카드에서 100억 원대 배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금감원은 롯데카드 직원들의 업무상 배임 혐의에 대해 현장 검사를 실시하고 이 회사 직원 2명과 협력업체 대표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경찰이 3세대 고속철도 차량 사업 과정에서 비리 혐의를 포착하고 SR과 현대로템을 상대로 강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앞서 SR은 1조 원 규모인 3세대 고속열차 도입 유지보수 사업 낙찰 예정자로 현대로템을 선정한 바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현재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서울, 경기와 영서북부 지역은 늦은 밤에 그치겠지만 그 밖의 지역은 계속해 단속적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경기 남부와 강원은 내일 오전에, 충청과 전북, 경북은 늦은 밤에 그치겠고요. 전남과 경남, 제주는 종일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수도권과 강원 지역은 오후 한때 소나기가 지날 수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양을 보면 전국에 20에서 50, 많은 곳은 지리산과 남해안으로 최고 100mm 이상이 되겠고요. 경기 남부를 제외한 수도권, 영서 북부 지역은 5에서 20mm가 되겠습니다. 짧은 시간 강하게 쏟아지면서 호우특보가 내려질 수 있겠고요. 돌풍과 함께 벼락이 동반되기도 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비가 오면서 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이 27도, 대전 25도가 되겠습니다. 동해안도 비가 오면서 크게 덥지 않겠는데요. 한낮 기온 속초와 강릉 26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비와 함께 폭염이 수그러들겠습니다. 낮에 광주 26도, 대구는 28도를 보이겠습니다. 전해상으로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동해상으로 최고 3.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모레는 남부와 제주를 중심으로 비가 오겠고요. 기온은 다시 오름세를 보이면서 더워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SEN 경제라이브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